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클래식의 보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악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악보를 보시면 두 성부가 하나의 보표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악보에는 보잉이 표기되지 않았죠. 그런데 지금 이 표기되지 않은 보잉을 이 미디 컴퓨터 음악으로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 음을 하나 그려볼 건데요. 1 바이올린과 2 바이올린, 붙임줄로 시라는 음이 악보에 그려져 있죠. 네, 먼저 제일 top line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세 마디, 세 마디죠. 하나, 둘, 세 마디. 네, 이 세 마디에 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붙임줄이니까 계속 이어지게 그렸습니다. 네, 시죠. 그 다음 도, 레, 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 레, 미. 네. 네. 이렇게 두 성부를 그렸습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렇게 두 가지 성부가 있을 때 이렇게 하나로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냐. 요렇게 요렇게 편하게 요렇게 얼마나 편해요. 여기 하나에 다 쓰니까. 그런데 문제는 보잉이 문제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현악기는 이 활 쓰는 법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붙임줄로 연결된 이 악보상에서 실제로 연주할 때는 보잉이 틀리고 이렇게 음 자체가 변해가는 이 음에 있어서 보잉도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성부 이 두 가지 성부를 나눠서, 트랙을 나눠서 표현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Bowing 때문에. 그럼 먼저 첫 번째 성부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expression이 있어요. 네, expression을 클릭하시면 아무것도 없죠. 네, 아무것도 그려놓지 않아서 없는 겁니다. 이제 여기 expression으로 바뀌고 여기다가 bowing을 한번 그려볼 텐데요. 여러분, 이렇게 스냅이 켜져 있는 상태로 그리게 되면 이렇게 계단처럼 각이 집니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bowing의 느낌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expression을 그리실 때는 스냅을 끄고 그리시겠습니다. 지금 이 첫 번째 성부 같은 경우는 붙임줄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어지는 느낌으로 up bowing, down bowing의 느낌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expression 자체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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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조금씩 커져가는 느낌이 드시나요? 요 한 마디 한 마디 한 마디마다 이 bowing으로 expression으로 작아지고 커지고 작아지고 커지고, 요게 바로 리듬감을 형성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그냥 클래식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미디로 찍으면 이렇게 한 음으로 가는데, 이렇게 expression을 걸게 되면 네, 요 한마디 한마디의 변화를 줌으로써 요 굴곡진 부분에서 이렇게 작아졌다 커졌다, 이게 bowing을 한마디 한마디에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리듬감이라는 게 형성이 되는 거죠. 음을 끊지 않아도 이렇게 한 음을 지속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규칙적인 리듬이 클래식에서는 있는 겁니다. 네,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성부를 보시게 되면 이것도 expression으로 바꿔줘야겠죠? 네, 바꾸고 마찬가지로 이거는 음이 바뀌기 때문에 음 자체의 변화만으로도 리듬감이 형성이 되지만 여기에 더해서 현악기의 특징인 보잉 느낌을 내려면 이렇게 작아졌다 커지는 활을 사용하는 느낌을 내야겠죠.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이 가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여기 top line과 두 번째 라인, 이 보잉이 그려진 게 틀리죠. 네, 틀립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음이 서서히 커지다가 작아지고 다른 음이 다시 작아진 상태에서 다시 커집니다. 요게 반복되지만 한 음을 지속하는 요 주법상에는 요렇게 서서히 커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연주할 때는 어떨까요? 오케스트라 같은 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붙임줄로 연결된 악보가 있어요. 이 악보를 진짜 실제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걸 들어보면 이 미디로 찍은 것처럼 음이 안 끊깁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이 한번 보잉하고 보잉하는데 음을 계속 이어지게 할 수는 없겠죠. 예. 그렇지만 오케스트라는 연주하는 사람이 몇 명입니까? 예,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음이 여기서 끊어지더라도 다른 사람이 계속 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소리가 죽지 않고 이어지는 겁니다. 오케스트라에서 실제 연주할 때도 이런 느낌이 나요. 미디로 작업하실 때도 이런 식으로 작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기가 샘플이라는 걸 사용하고 있어요. 바로 G 플레이어라는 악기입니다. 이렇게 생겼죠. 네, 이렇게 생긴 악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최신 나오는 가상악기들이랑은 많이 달라요. 왜냐면 지금 up bowing, down bowing 요 느낌은 요즘 가상악기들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가 샘플은 그런 느낌까지는 표현을 못해요. 가상악기마다 다 저마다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상악기를 고르실 때 그런 주요한 특징과 소리를 들어보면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요런 부분은 어떤 가상악기를 사용하시든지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expression으로 bowing하는 bowing의 느낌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제 블로그가 있습니다. 블로그에 질문을 해주셔도 되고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네, 앞으로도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